2024년 5월 5일 오후 5시 6분에 코인베이스글로벌 차트 분석 들어갑니다. 자, 그 차트를 크게 펼쳐서 봅니다. 어디가 고점이었습니까? 여기가 고점이었습니다. 여기도 고점이었습니다. 2021년도에 이게 그 코인베이스 글로벌이 상장이 됐네요. 그 다음에 최근에 여기가 고점입니다. 주식은요, 거의 패턴이 비슷하더라고요. 이렇게 쌍봉을 만듭니다. 높이 올랐던 힘이 한 번에 안 죽습니다. 이렇게 계속 수직으로 꺾이지 않고 꺾었다가 다시 한번 올려주는 힘이 있습니다. 쌍봉을 만들고 난 다음에는요, 그대로 하락하는데 약간씩 반등을 해주는데, 이 코인베이스 글로벌은 그대로 막 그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계속 하락했네요. 만약에 여기서 물을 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완전히 계좌가 녹아버리죠. 계속 싸졌다고 막 분할 매수도요, 이렇게 횡보할 때 하셔야 돼요. 모아간다고 분위기 좋을 때, 아, 모아갈 거야. 월급 타면 살 거야. 뭐 할 거야 해도 살 때만 이게 갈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불어나는 그 계좌 액수가 불어나는 기쁨이 있어야 되는데, 계좌가 줄어들면, 계좌에 그 돈이 줄어들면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리고 회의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홧김에 또 손절이를 또 어설프게 배워가지고 손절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결국 바닥에 오면요, 또 바닥에 오면 또 시간을 끌어요. 바로 안 갑니다. 이렇게 횡보를 1년 이상 해주는데, 언제부터 횡보했습니까? 이때부터 횡보했죠. 2022년부터 이때까지. 2023년, 네, 2022년 언제? 네, 2022년 7월부터 여기까지, 2023년 10월까지 뭐 거의 1년 반 이상을 횡보를 해서 아주 시간을 끌어요. 그래서 투자자들을 지겹게 만듭니다. 막 회의감에 빠져서 손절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자, 주가가 오를 때는, 내릴 때는 장대 음봉이 만들어집니다. 장대 음봉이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도 또 음봉이 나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내렸다 싶으면 약간 횡보한 다음에 또 올려주기도 하죠. 하지만 또 여기서 속으시면 안 돼. 또 가는 줄 알아. 결국 하락세를 한번 타면 쌍봉을 만들고 다시 또 내려가죠. 장대 음봉, 음봉, 횡보. 장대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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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 횡보를 1년 반 이상 해줍니다.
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거는 장대 음봉입니다. 근데 저는 이상하게 장대 양봉을 또 두려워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하락할 때 요때쯤에 주식시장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요 장대 양봉에서는 하락할 수 있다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두려워할 거는 장대 음봉이지 장대 양봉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타기가 나아요. 여기 너무 꼭대기에서 불타기 하시면 안 되고요. 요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올라오는 장대 양봉은 불타기 해도 결국 다시 올라갑니다. 요 꼭대기에서 불타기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올라가죠. 연속으로 올라갑니다. 너무 많이 오르면 한번 조정을 줍니다. 하지만 이 힘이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크기 때문에 조정을 거쳐도 다시 올라갑니다. 더 큰 장대 양봉이 나오죠. 자, 근데 고점에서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이 만나면 이건 진짜 하락 신호입니다. 하지만 상승했던 힘이 크기 때문에 바로 곧바로 장대 음봉이 연속해서 나오지 않고 살짝 양봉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이 양봉은 다시 가는 양봉이 아닙니다. 기술적 반등입니다. 고점에서 그렇습니다. 저점이 아닙니다. 고점. 다시 주봉으로 와서 설명해 볼게요. 주봉을 넓게 볼게요. 자, 주가가 오를 때는 이렇게 공간이 생깁니다. 공간을 만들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다르게 또 얘기하면요. 저는 산이라고 생각해요. 주가가 오를 때 이렇게 작은 산이 만들어지고 큰 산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그 산 밑에 또 이제 흘러내리죠. 흘러내리고 어때요? 20선, 파란 선을 잘 보십시오. 그 20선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20선 아래에 있으면요, 이 물속에, 이 물속으로 잠긴다고 표현해야 돼요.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예요. 계속 떨어지는 자리예요. 20선 아래에 있을 때. 이 파란 선이 중요합니다. 자, 너무 많이 내리면 한 번씩 기술적 반등을 해주지만 결국 연필로 표시해 볼게요. 파동은 뭐 올려주는 것도 없이 계속 낮아져요. 이렇게 파동이 낮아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너무 많이 떨어졌다. 바로 반등을 안 줍니다. 1년 반 이상 횡보를 했습니다. 뭐 많게는 3년도 횡보합니다. 요때부터 횡보를 합니다. 아, 요때부터 횡보해야 되나? 저점은 여기네요.
진짜 그 저점은 여기. 원래 429달러였는데 처음에 429달러였는데 31달러가 됐어요. <laughs> 너무해요. 거의 뭐야 10분의 1, 10분의 1도 더 아래로 떨어졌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사 모으신 분들, 사 모으기는 여기서 사 모아야지 여기서 사 모으면 안 돼요. 여기서 사 모으신 분들은 최근에 얼마까지 찍었습니까? 262달러까지 갔네요. 아니, 265달러까지 갔네요. 그러면 몇 배입니까? 3, 8, 24. 거의 8배로 올라갔네요. 그래서 주식이든 코인이든 사 모으려면은 요 바닥일 때, 바닥에서 횡보할 때 사야지, 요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사시면 계좌가 녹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갈 때 횡보를 마친 다음에 올라가는데, 자, 보세요. 예, 주봉 가까이 볼게요. 올라갈 때, 자, 음봉이 나오면 음봉은 계속 생겨요. 꼭대기에서 음봉 만들어지잖아요. 계속 음봉이에요. 여기서 혹시 내가 손절하면 오르지 않을까 하고 자꾸 뒤돌아보시면 안 돼요. 고점에서는 무조건 음봉이 연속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 손절해도 뒤돌아보지 말아야 돼요. 약간 기술적 반등 나올 때 다시 가는 줄 알고 또 샀다가 또 손절하고 또 샀다 손절하고 계좌 녹아요. 그 다음에 역시 그 하락을 멈추면 또 횡보가 나오죠. 여기가 중요합니다. 음, 양, 키스. 주가가 오를 때 음, 양. 자, 음, 양, 양. 이렇게. 음, 양. 여기도, 네, 여기 음, 양. 요 음봉을 극복하는 양봉이 나와주면 다시 상승합니다. 약간 여기 일시조정이죠. 그래서 주가가 오를 때는 음, 양, 키스 캔들 잊지 마시고 여기도. 내릴 때는 양, 음. 안 좋아요. 양, 음. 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월봉이나 주봉이나 패턴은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일봉을 보면은 이게 흔들려요. 잔파동. 그러니까 항상 월봉부터 보시고, 저는 연봉도 봐요. 그래도 이제 보통 월봉부터 보죠. 월봉 보시고 언제 올랐는지 잘 보세요. 패턴을. 자, 오를 때는 음양 키스 캔들, 내릴 때는 양음 키스 캔들.
크게 보세요. 이게 크게 보면 세숫그릇, 세수대야 모양이에요. 세수대야. 그리고 요 파란 선이 20선인데 요게 중요해요. 요 밑에 있으면요, 물에 잠긴다고 봐야 돼요. 여기서 요 파란 선 안에서 주식을 산다? 물속으로 깔아앉아 버리는 거야. 그 주식과 함께 물속으로 깔아앉으면 어떻게 해요? 익살해요, 익살. 그래서 요 파란 선을, 요 파란 선, 요 물결 위로 올라와야 돼요. 요 물결 위로, 요 빨간 선이. 그때 사시면, 이제 그 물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빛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일봉보다는 주봉이 확실하죠. 주봉. 다시 깨끗이 해볼게요. 자, 파란 선 아래에 있을 때 사지 마시고 파란 선 위로 올라올 때 사십시오. 파란 선 위로 산이 만들어질 때 산 주식을 사시는 겁니다. 코인도 마찬가지고. 이상입니다.